블핑 테스트 해줘. 뭐야? 블랙핑크 테스트. 그런 게 있어? 없지. 어? 블핑 테스트 해보래. 어? 뭐야, 방금 만든 거 아니야? <laughs> 블핑 테스트? 블핑 테스트? 어? 블랙핑크 테스트? 어? 는 블랙핑크 멤버는? <laughs> 누구야? 누가 만들었어? 어? 테스트하기. 오케이. 아, 너무 웃겨. 이거 약간 MBTI랑 비슷한데? 나는 부당한 것을 참을 수 없다. 보통이다. 저는 뭔가 참을 수 없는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저는 참을 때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보통이다. 나는 질서와 사회적 관습을 중시한다. 매우 그렇다. 네, 질서 중요하죠. 매우 그렇다. 나와 어울리는, 아니다, 이거는 테스트 이름이구나. 아, 나는 경쟁에서 이기고 싶다. 이거는 잘 모르겠는데 좀 이런 마음은 좀 없긴 한데, 아, 약간 아니다. 어. 나는 잘 울지 않는다. 아, 약간 그렇다. 나는 개인전보다 팀전을 좋아한다. 이게 제가 그룹 활동을 더 좋아하긴 하는데 만약에 게임으로 치면은 게임은 팀전 좋네. 팀전이 낫다. 약간 매우 그렇다. 네, 팀전이 좋아요. 맞아, 맞아, 맞아. 나는 계획하고 마음먹은 것은 해낸다. 내가 어떻더라? 내가 나는 계획하고 마음먹은 것은 해낸다. 약간 아니다. <laughs> 아닌가? 해내나? 아, 근데 저는 되게 포기가 빠르고 포기한 거에 대해서 되게 마음이 쓰이지 않거든요. <laughs> 오히려 그래, 안 되는 걸 계속 잡고 있기보다 빨리 포기한다. 자랑스럽다. 약간 그래서 막 뭘 이렇게 이거 해볼까 이러다가도 아니다, 안 할래 이럴 때가 많긴 한데 또 막 엄청 재밌고 막 잘 맞는 거는 열심히 하긴 하는데 근데 나는 계획하고 마음 먹은 것을 해낸다. 약간 아니다. 약간 아니다. 나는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다. 인정. 인정받겠습니까? 글쎄요. 내가 만약에 아닌 것 같아. 예를 들면 내가 글을 막 썼어. 막 나나나나 쓰고 이걸 막 사람들한테 보여줬을 때 별론디 이래도 나는 내 글에 별로 속상하지 않을 것 같긴 한데. <laughs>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다. 약간 아니다. 스티커는 왜 그랬어요? 스티커는 왜냐면은 못하는 걸 시키니까. 그러니까 못하는 걸 시키니까 시무룩한 거지. <laughs> 못하면 그냥 안 하고 싶은데, 못하는 걸 포기하고 싶은데 못하는 걸 하라고 하니까 시무룩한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나 못해. 이거 못하는 거 내가 안다고? 내가 못하는 걸 아는 걸 해야 되는 그 순간 얼마나 시무룩해요. <laughs> 똑땅. 나는 부끄러움을 많이 탄다. 약간 아니, 전혀, 전혀 아니다. <laughs> 전혀 아니다. 네, 저는 막 삽니다. 네. 저는 부끄러움 없어요. 저는 그냥 이거 해봐 이러면은 아이, 야야야야야 이렇게 하고 해요. 네, 부끄러움 없어요. 나는 나가기 전에 소지품을 꼭 확인한다. 나 소지품을 꼭 확인한다. 약간 그렇다. 네, 저는 뭔가를 놓고 나간 적은 없는 것 같아요. 나는 약간 고르기 싫고 나는 매우나 전혀를 고르고 싶은데. 나는 양보를 잘한다. 네, 저는 이거는 매우 그렇다 같아요. 네, 저는 그냥 별로 그렇게 뭔가 욕심이 막 있는 편이 아닌 것 같아서 그냥 가져! 약간 이렇게 많이 하거든요.
나는 복잡하기보다 단순한 것 같다. 나 좀 복잡한 여잔데. <laughs> 아닌가? 아, 근데 좀 단순하기도 해. 알리송해. 보통이다. 나는 약간, 오! 큰일 날 뻔했어. 막 누를 뻔했어. 나는 주변의 요구를 뿌리치지 못한다. 약간 아니다. 네, 저는 되게 잘 뿌리쳐요. 아닌 건 아닌 거니까. 지수 되게 단순해 보이는데 아닌가? 아니야. 단순 복잡해. 무슨 말인지 알죠? 단순 복잡해요. 나는 평소에 장난을 많이 친다. 글쎄, 그런가? 장난을 친다. 약간 그렇다? 약간 그렇다. 네, 장난친다. 나는 일이 있으면 급하게 해치운다. 약간 그렇다. 저는 막 이거 오늘까지 확인해주세요. 이거 오늘까지 보내주세요 하면은 막 지금 당장 보내야지 속이 약간 풀리거든요. 막 뭔가 나중에 할게요 라고 하는 순간부터 안 하게 돼. 그래서 네. 나는 무슨 일 있으면 급하게 해치운다. 약간 그렇다. 나는 요리와 집안일을 잘하는 편이다. 네, 전혀 아니다. 네. <laughs> 왜냐면 이게 좋아하지 않아서 그래. 어. 좋아하면 잘할 수도 있어. 근데 내가 좋아하지 않으니까 시도를 안 하는 거지. 아까 그 스티커랑 같은 맥락이라고 보면 돼요. 나는 외모를 가꾸는 것에 관심이 많다. 아, 글쎄. 약간 그렇다? 왜냐면 저는 팩은 열심히 하거든요. 요즘엔 잘 안 하지만 아닌가? 아, 그래도 이게 일이 이런 일이니까 약간 그렇다로 하겠습니다. 약간 그렇다. 나는 중재, 타협, 분배를 잘한다. 오, 매우 그런 것 같아요. 매우 그렇다. 저 되게 그런 거 잘하거든요. 매우 그렇다. 나는 친해지고 싶은 친구에게 먼저 말을 걸 수 있다. 매우 그렇다. 네, 저는 다 말 먼저 거는 것 같아요. 막 말을 거는 거에 별로 거부감이 없어서 아무한테나 말 잘 걸어요. 나는 누군가 간섭하는 것이 싫다. 약간 그렇다. 전 약간 제 맘대로 하는 게 있거든요. 결국 내가 하려고 한 걸로 할 건데 왜 그러지? 이런 게 있는 거죠. 약간 그렇다.
나는 리액션을 잘해준다. 약간 아니다. 네, 저는 아닌가? 보통이다로 할게요. 네. 뭔가 이렇게 개그에는 되게 좀 엄격한데 그냥 다른 이야기를 하거나 이럴 때는 되게 리액션을 잘해주는 것 같거든요. 근데 개그는 못 참지. 재미없으면 웃지 않아요. 정색. 네, 보통이다. 어? 끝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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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과연? 과연 이 느릿느릿한 결과는? 느릿느릿 엄청 느린 결과를 볼 수가 없었습니다. 왜 이렇게 안 돼? 나 누굴까? 누구야 나? 에이, 나 누구야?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왔어. 사이트 터진 거 아니야? 왜 터져? 서버 터진 득? 안 나온다고? 사이트가 터졌다고? 블링크. <laughs> 에헤이. 나 누구야 이거 어떡해. 이래갖고 내가 잘 수 있겠어? 결과 봐야 되니까 다들 나와달래. 다 나가주세요. 아, 제가 먼저 하고 있었잖아요. 제 차례예요, 제 차례. 나가. 뭐 남았는데, <laughs> 블링크는. 응? 결과 좀, 나중에 나 결과 좀 누가 알려줄 사람. 나 누구야? 나 나겠지 뭐. 에이, 안, 이거 그냥, 네, 언젠가. 이렇게 끝났습니다. 네. 그냥 저는 뭐 저인 걸로. 네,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 마음이 편할 수도 있어. 역시 난 나야.